저는 원래 내신이 한 6, 7등급이었던 것 같아요. 공부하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공부하게 된 계기는 생겼지만 공부 방법을 몰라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한테 정말 매일매일 가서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저한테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 귀찮으니까. 그래서 제가 공부 잘하는 친구들의 그런 공부하는 모습들을, 습관들을 관찰했던 것 같고요. 그것들 중에서 제가 깨달은 바로는 첫 번째는 쉬는 시간, 점심시간에 공부를 계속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거를 따라해서 제가 이제 저만의 방법을 바꿨던 게, 저는 공부를 다시 시작하는 입장에서 영어 단어를 외웠어야 되고, 그거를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으로 최대한 시간을 벌어서 저는 나머지 공부 시간에 수학에 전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공부를 안 하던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해서 하나하나씩 제가 동기부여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에도 또 알려드릴게요.